최대 고민 중에 하나. <laughs> 서브 카트 먹는 게 최대 고민 중에.
근데 이게 서비스가 자, 어차피 세 종류예요.
음, 음,
자, 아, 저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체적으로 서비스가 한 네 종류 되겠다. 네 종류. 자, 밖에는 뭐 다섯 종류도 있고 있지만 우선적으로는 이제 대표적인 게 회전.
음,
그러니까 각을 그냥 세워서 이렇게 넣는 게 회전이니까 각을 세우시면 회전.
어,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중간으로 넣었을 때는 반커트 반회전인데, 이게 반커트 반회전이 커트가 더 많이 먹고, 이게 커트가 더 많이 먹는 사람이 있고 똑같이 넣는데 약간 회전이 더 많이 먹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어,
어중간하게 갔을 때, 어중간하게 쳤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생각에 달라.
음.
그러니까 내가 나는 반회전 반커트 넣고 싶은데 약간 회전 서브로 해서 회전을 먹는 걸 넣고 싶은데 회전이 더 많이 되는 느낌이다. 그러면 더 눕히시면 돼요.
나는 너무 눕히면 또 표시날까 봐서,
근데 그거는 탁구는 내가 몸을 가리지 않는 이상 커트 회전 이거는 다 보여줘야 돼.
어, 그렇긴 하지.
음.
근데 나 이제, 나는 사실 생각에 카트 좀 더, 반영공이 서브 확 카트를 먹고 들어오잖아.
음.
묶을 때는 확. 근데 그, 그 정도까지 아니더라도 상대에게 싱글로 할 때 네트 터치 박는 정도.
그러면 말 그대로 똑같아. 봐봐요. 내가 회전을 회전 각으로 해가지고 맞을 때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
음.
맞을 때.
돌아가는 정도.
어. 근데 이거를 내가 굳이 이렇게 해가지고 맞을 때 이렇게 꺾을 필요도 없어요. 우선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근데 형 지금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
응?
서브를 이렇게 안 넣잖아. 어, 그 시합을 할 때.
그렇지. 잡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똑같, 똑같이 시합해야 돼. 봐봐. 시합할 때 이렇게 잡고 서브 넣는 거고, 지금은 이렇게 넣는 거잖아.
응.
그럼 이건 당연히 회전이 더 많이 먹지, 커트가.
응.
내 자세, 자세에서 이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각이.
그러니까 자세가 안 나오더라고, 지금.
자세를 자꾸 넣어야지, 그러려면.
그래서 뭐가 잘못됐는지 좀, 뭐가 잘못돼서 이렇게,
음. 다시. 이거를 봐봐요. 자, 형이 초등학교 때부터 서비스를 지금처럼 넣었으면 좋아. 대표적인 게 김태훈 선수라고 있는데 서비스를 이런 식으로 넣어요.
응.
이런 식으로.
아, 어.
이런 식으로 공을, 공을 밑에서 당겨서 넣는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 할 수가 없어.
깎아요. 당겨서. 음.
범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 서비스 넣었을 때 보면 위에서 밑으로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넣잖아요. 대부분 다.
밑 위에서 요렇게.
어, 그렇지.
어.
근데 변화를 많은 거는 지금 형이, 형은 지금 서브 연습 그냥 커트식으로 넣을 때는 이렇게 넣어, 이렇게. 이렇게.
아.
당연히 커트가 많지. 이렇게 넣으면.
음.
근데 내가 연습할 때, 게임할 때는 이거를 밑에서 이렇게 튕기지 못한다니까.
나 그 위에서 하면서 카트 넣고 싶었어, 이렇게.
응, 그런 식으로 넣어야지.
요렇게.
근데 자꾸 밑을 파지 말고 그냥 위에서 밑으로, 밑으로 내, 내려서 각을 눕혀서 넣는다 생각하세요. 응. 다시.
아, 다 되네. 아, 밑에 있습니다.
밑에 치잖아 지금. 이렇게 치잖아 지금.
음. 위에서 그냥
그냥 서브를 넣어봐봐요. 그냥 회전 서브 넣어봐요. 그냥 올려 넣는 거. 다시. 어? 이거 커트 되는데?
약간은 먹는데 이게 어떨 때는 커트가 좀 더 들어가게 하고 어떤 때는 안 들어가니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다시. 그리고 서브는 자 봐봐요. 상대가 없을 때 서브 넣으면 오, 잘 간다죠. 근데 상대가 있으면 안 들어가요.
음.
그래서 항상 한 명을 앞에 두어 연습하시는 게 좋아.
그래서 사람이
아무나 세워놔도 돼. 아무나.
누가
라켓만 이렇게 들고 있으셔도 돼. 어, 커트 되는데?
그 치는 거 다, 이게 다 약하니까.
근데 지금 서비스가 봐봐요.
음.
형의 지금 서비스는 서비스를 깎이더라도 통통 뜨죠?
어,
그럼 치기 쉽지. 바운드가 높으면 공을 이렇게 치면 되는데.
몸으로 눌러줘야
내, 이게 내려가, 이 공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넣어야지 공이 앞으로 가지. 통통 뜨는 게 아니고. 다시. 더.
더 밑으로.
어, 다시 빼주고, 다시. 어, 이 정도는 넣어야지.
이건 대놓고 그냥 커트 아니고.
아니!
<laughs> 아니, 야, 야리면서도 아슬아슬하면서도 커트가 좀 더 먹었다가 아니면 어떤 때는 덜 먹었다가 좀 조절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완전 커트는 아니더라도 이 사이드하고 커트 사이 왔다 갔다 좀 조정하고 싶어요. 이렇게 약간 이 정도. 완전 커트까지 아니더라도 사이드는 커트인데, 기본 사이드 커트인데 커트가 좀 덜 먹게 하고 싶고 덜 먹게 하고 그걸 좀 조정하고 싶은데,
그거는 임팩트로만 조절해야지.
근데 잘 안 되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거를 상대를 속이려고 서비스를 넣으려고 그러면 가리는 것밖에 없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내가 이제 좀 더, 좀 더 커트를 좀 더 이렇게 해서
어. 어. 자, 내가 커트를 넣고 싶으면 이렇게 툭, 이거 손가락 쳐가지고 더 꺾으면 되는 거고, 내가 여기서 변화를 좀 풀고 싶다 그러면 확 치는 게 아니고 약간 밀어주면 어차피 공은 옆으로 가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는 뭐야?
아니, 그 커트 사이드.
어?
커트 사이드.
커트?
커트하고 커트 사이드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커트를 좀
어. 그거는 각만 조절하면 된다니까.
각만.
어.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돼요. 어쩌다 보면 나는 생각에 카트를 넣고 싶은데 사이드가 들어가.
응.
그런 경우 꽤 많아.
그거는 형이 각을 잘못 잡은 거지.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속이려고 많이 서브를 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약간 헷갈리게.
어. 근데 그게 나중에 형이 헷갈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헷갈리게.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걸 좀 더
어, 지금처럼 커트 넣는 거잖아.
이렇게.
근데 지금처럼 했을 때 회전이 들어가게 하려고 그러면 맞을 때 조금 풀어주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커트인데?
아니, 들어, 시합 때 들어, 들어가기도 안 들어가기도 해가지고 뭐가 잘못됐는지.
근데 이거를
음.
지금 제가 이제 서비스가 통통 이렇게 가는 거는 커트가 많이 돼요.
음.
커트가 많이 돼요. 근데 대, 대부분 다 서비스는 다 어떻게 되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넣잖아, 우리는. 아, 우리 이렇게 지금처럼 넣잖아. 지금처럼 넣, 넣잖아요, 서비스를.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넣잖아.
음.
형 지금, 지금 서비스 이렇게 넣는다니까.
아,
아예 밑을 파가지고 넣는다니까. 그냥 커트가 엄청 많이 되는데 지금은 덜하지. 근데 게임할 때는 원래 서비스를 이렇게 넣는 사람이
아, 서비스 시합 때는 음.
어, 시합 때는 이렇게 넣고 지금 연습하니까 밑에서 팍 당기잖아요. 팍.
그러나?
어, 그러니까 커트가 많이 먹죠, 지금이. 그래서 말했잖아. 시합 때 똑같은 폼을 잡아야지 안다고. 그치? 지금 확실히 덜 먹잖아요.
사이드지, 사이드.
그러니까 지금처럼 해서 각 움직여서 넣어야 돼요.
지금처럼?
맞는 것처럼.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넣어야 돼. 그래야지 서비스 때, 게임 때 들어가요. 그렇지?
음. 지금은
그러니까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내 형, 내가 여기서 서비스 하는 거 맨날 보잖아. 어떻게 하냐면 서비스를 이렇게 넣어, 이렇게.
연습할 때 이렇게 놓고.
아, 이렇게 지금은, 아, 당연히 커트가 엄청 많이 먹지. 근데 이거를, 이거를 연습 게임을 할 때 내 자세가 있는데 이거를, 이걸 당겨서 이렇게 못 넣는다니까요. 원래 내가 넣는 자세가 아니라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넣어야지. 내가 넣는 폼에서 약간 더 눕히는 연습을 해야지. 그렇죠?
음.
어, 이렇게 넣어야지.
자, 카트 좀 먹고 있나?
응. 더, 자, 더 막, 지금 안 먹었어. 어.
먹어요? <laughs>
근데 또 확실히 높아요.
뭐가 노?
바운드가 높아. 좀 더 밑에 나, 더, 더 낮춰서 맞지.
바운드가?
더. 더 내려왔을 때.
낮춰서 맞추라고.
예. 아, 그렇지. 그 정도 나, 놔줘야지.
음.
지금 밀지 말고 탁 쳐. 손목을. 잘 봐.
그, 난 카트 넣고 싶은 방금 사이드가 들어가.
왜 그런지 알아요? 서비스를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고 밑으로 찍으면 안 돼.
음.
왜 밑으로 찍어?
이러면 안 되고, 요렇게.
그렇지. 여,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지.
요렇게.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형은 지금 이걸 찍어버리면 회전이 되지.
음. 요렇게 하면 회전이라고?
아니, 아니, 맞을 때 이렇게 맞아야 된다고, 이렇게.
음. 음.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형은 이거를 밑으로 찍잖아.
내려가면서 이렇게. 아, 요렇게.
그렇지, 찍으니까 회전이 되지.
요렇게 하면 커트가.
어디, 어?
요렇게 하면 커트가. <laughs> 아닌가? 그냥 요렇게 그냥 그대로.
응. 이런 식으로 맞아야 돼. 그리고 공이, 봐봐요. 바운드가 지금 바운드가 높죠?
음.
자, 만약에 내가 네트 높이, 내가 이게 네트 높이다. 그럼 자, 이렇게 앞으로 가서 맞춰야지 공이 바운드가 낮은데, 형은 여기서 맞추더라도 공 밑으로 때려버리면 바운드가 높다니까.
음. 음.
지금 서비스를 공을 바운드 때린다니까, 이런 식으로.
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 그 대신 내가 맞아. 서브 연습할 때는 밑에서 올리는 거고, 이 동작을 하지 말라는 거지, 뒤에서 앞으로 나가는 건 해야지.
음.
그래서 낮, 낮게 하지. 그렇지, 이렇게 낮게 하지.
요렇게. 음.
그렇지. 이거를, 이거를 밑으로 치지 말라니까. 밑으로만 안 치면 돼.
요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어, 뭐, 또 뜬다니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지, 지나가듯이 넣어야지 커트가 안 되고 바운드가 안 생기지.
지나가.
그렇지. 다시. 또 맞추고. 지나가듯이. 다시. 좀 더.
좀 더?
그렇지. 이 정도 넣어야지.
음.
그러니까 지금 커트가 안 되는 거는 공을 자꾸 밑으로 때리, 밑으로 때려, 밑으로 이런 식으로 때린다, 이거.
요렇게 했어. 음.
이 지나가, 이쪽으로 지나가야지 공이 더 돌지.
원래 배 때려야 되잖아, 배.
배 때리는 건 좋은데 아파서 잘 때리겠어요?
음. 너 배가, 배가 나와서 안 아프다, 요즘.
사람들이? 왜냐면 임팩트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제일 쉬운 게 배 치는 게 임팩트가 제일 잘 돼요.
음. 요렇게.
어, 그냥 여기서 그냥 배 쪽으로 당겨서 딱 치는 게, 어, 배 쳤을 때가 임팩트가 제일 잘 돼. 그렇지. 어, 그 정도는 돼. 그걸 낮춰서 넣으라니까요.
더 낮췄어?
낮추면 배를 못 때려요.
가슴 때려야 돼.
예, 이쪽 뼈, 갈비뼈 있는 쪽으로 때려, 때려야 돼.
갈, 갈비뼈?
그러신 거예요. 근데 지금 서비스가 불안한 게 자꾸 밑을 치시네요.
어디를?
공을 이 네트 높이에서 뒤에서 앞으로 맞춰서 이게 낮게 보내야 되는데, 근데 형은 지금도 치잖아.
어, 여기서. 음.
왜, 봐봐요. 네트 높이지. 네트 높이인데 왜 공을 쳐서 네트 높이보다 더 높게 올라가?
음.
형은 이 공을 지금 밑으로 치니까 더 높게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이렇게 와야지.
음.
내가 네트 높이에 있으면 이걸 그대로 보내야지 네트 높이랑 똑같이 가는데, 형은 이 상태에서 네트 높이를 때린다니까 그게 더 높아, 높아지는 거야.
아, 요렇게?
그렇지, 때리니까 높, 높아지는 거지. 이걸 이렇게 지나가야지 안 높아지지.
지나가?
어. 그렇지.
음.
내가 던져서 탁구대랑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친다 생각해야지 낮게 갈 거 아니에요.
음.
음. 자,
그래서?
또 치잖아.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우선 알겠죠?
어.
또.
또,
그리고 지금 어디 맞춰요, 라켓을?
그까지 생각 못 하겠다, 아직까지. <laughs>
그리고 내가 밑으로 안 치더라도 끝에 맞으면 떠요. 뒤에 맞으면.
뒤에 여기 맞으면?
위쪽에 맞으면 뜨지.
앞쪽에 여기 맞아야지.
앞쪽에 맞아야지 회전이 많이 되지. 그렇지.
음.
그래서 내가 공을 길게 맞춰서 공이 더 많이 돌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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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끝에 맞았어.
또, 여기?
이게 앞에서 맞으면 공이 어쩌면 푹 먹는 느낌으로 가요. 공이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먹, 먹, 이런 식으로 먹고 가요. 왜냐면 지금 커트가 많이 안 되는 경우는 끝에 맞아서 많이 안 돼.
여기 맞으면.
자꾸 틱틱거리잖아.
아, 연습할 때 테이프를 바르고 할까, 그냥 못 보지.
테이프보다 여기 지주대에서 요 정도 높이의 실을 하나를 더 설치해요.
음. 음. 음.
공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높이.
거기에 집어넣기.
거기 서비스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잘못된 느낌을 알겠다.
음. 오케이, 괜찮아. 여기 맞는 건 괜찮아. 그만큼 앞에, 앞에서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도 뜨죠? 다시. 그렇지. 요 지금 잘 넣었다.
음.
또, 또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많이 뜨는구나, 공이. 조금 더 앞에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다시.
다시. 어.
그리고 봐봐요. 지금 뭐 넣는 거예요? 커트, 커트를 더 많이 넣는 거예요? 회전을 더 많이 넣는 거예요?
커트 더 많이 하려고.
근데 왜 더 세우냐고. 계속 세우고 있냐고.
세우고 있다고?
어.
음.
그러니까 자꾸 회전이 되잖아, 커트보다. 그래, 이렇게 돼야지 커트가 될 거 아니야. 어. 지금 계속 커트를 넣는데 계속 마지막으로 자꾸 세우니까 계속 회전이 되지.
마지막에 세워서.
어, 어. 그러니까 서비스는 마지막이 중요해. 맞을 때가 중요해. 그 전 동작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또 밑에 파지 또.
음.
어, 지금 괜찮았어.
어, 이제 괜찮은 것 같던데.
조금 더요.
아닌가?
다시. 어, 지금 괜찮아. 그리고 이게 바운드가 two 바운드가 제일 좋아요.
음.
쓰리 바운드보다 지금 계속 쓰리 바운드 되잖아.
어.
어. 조금 더 밀어도 되는 거야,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금 이렇게 툭 쳐도 되는 거야, 약간 힘있게. 다시.
아, 서브 잘 넣네.
이게 지금 많이 뜨는 것도 너무 짧게 넣어서 그럼 더 뜨는 걸 수도 있어요.
좀 더 밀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밀어야지 공이 약간 더 앞으로 가지. 어, 근데 지-, 어, 공이 자꾸 친다, 밑에 진짜. 어, 약간 지금, 지금처럼 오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정도?
어.
어, 이런 식으로 밀어. 그래야지 공이 조금 이게 뭐라 해야 돼? 밀려나가는 느낌으로 넣어야지. 지금 이렇게 맞으면 안 돼.
음.
너무 짧아. 요, 여기서 임팩트를 좀 더해. 지금 미는 거에서 임팩트를 좀 더해. 그럼 딱 떨어져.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됐어. 다시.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길게 지금 탱이 너무 짧은 게 아니라 길게 밀으라니까 이게 좀 길게 밀자 나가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 여기에서 임팩트를 더해.
음.
그러면 안 나가.
아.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형은 지금 순수 쓰리 바운드 되는 거는 요, 요렇게 치니까, 치니까 계속 쓰리 바운드 되는 거예요.
이거 들었지, 세웠지.
저 형 임팩트 할 때 너무
자, 지금 넣는 거에서 임팩트, 이 손목을 더 써. 그러면 떨어져. two bound로.
아, 어려워.
다시 이건 아니야. 다시 지금 끝에 맞았어. 지금 찍었잖아.
음.
지금 찍었잖아, 또. 조금 더, 또 끝에 맞은 것 같아. 이, 지금 앞에 맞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약간 이런 느낌이야. 거기서 좀 눕혀. 지금 회전되잖아, 자꾸.
좀 높이라고?
어, 어, 지금 지금도 나오고. 자꾸 눕혀. 오케이. 거기서 더 써. 눕혀서. 그러면 커트가 먹어요. 그렇지. 어, 이런 식으로 먹어야 된다니까.
세웠다, 맞아.
안 돼. 세운다니까. 안 돼. 밑에 치잖아.
아,
형님 임팩트 순간이 너무 이쪽에서 맞는 거 아니에요?
어디? 아, 그건 상관없어. 어. 왜냐면, 맞, 내, 나, 만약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맞추는 지점 다르기 때문에, 감만 잘 보시면 돼요.
찍는 느낌은 알겠다.
찍는 느낌이 알겠어요?
이건 알겠다. 이거 잘못된 건 알겠어.
어, 밑, 위에서 찍는 거?
이거는 느낌은 온다.
어.
이거 잘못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서비스 넣었을 때, 이거를 대부분 다 보면 서비스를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가라고 많이 가르쳐요.
이렇게.
아니야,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음.
어, 만약 이게 빠르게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형은 지금 뒤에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위에서 밑으로 가는 거 동작을 하는 거야. 많이 공이 바운드가 높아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어. 근데 이걸 자꾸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간다는 느낌으로. 밑에서는 파지 말고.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놀아니까.
음.
어, 나이스.
진짜 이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쭉 놀아니까. 그래야지 커트가 되지. 어, 다시. 밑에서 파지만 하면 돼요. 봐, 봐. 지금 자꾸 걸리죠?
음.
형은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스윙을 해야지 공이 앞으로 가는데 말 그대로 여기서 이것만 한다니까.
어.
그냥 이것만 하니까 공이 안 가잖아, 아예. 봐, 지금도 봐. 이것만 친다니까. 안 돼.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드라이브나 쇼트를 비교했을 때 이 스윙이 없이 이것만 하는 거랑 똑같다니까.
아, 나는 커트를 잡아야 되는 줄 알고 이렇게.
그러면 말 그대로 스윙을 하면서 잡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내가 이게 스윙을 하면서 해야지 공이 이게 가지 앞으로.
아, 스윙하면서.
<laughs> 빼는데 좀 더 앞으로 좀 더 보내봐요.
스윙을 조금 더 해야 돼.
그래, 지금 좀, 좀 낫다.
어.
음.
그럼 이런 식으로 이게 내가 나가면서 써야 돼. 나가면서 스윙을 하면서.
음.
지금도 봐요. 이게 너무 얇아. 다시.
어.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니다.
응.
음.
지금도 너무 짧. 그러니까 이걸 맞추는 게 너무, 너무 짧아. 이런 식으로 탁, 탁 이게 끝난다니까.
음. 음.
그러니까 공이 말 그대로 형이 형 지금 이렇게 치는 거와 똑같아.
이렇게.
어, 그거 똑같아. 그러니까 공이 바운드가 힘이 없잖아. 계속 바운드만 생기잖아요. 이렇게 바운드만 생기잖아요. 앞으로 나가는 동작이 없, 공이 없잖아.
음.
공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내는 스윙이 없다니까.
음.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짧, 짧게 툭 떨어지니까 불안하지. 그래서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를 해야지 투바운드가 돼요. 지금도, 지금도 봐봐요. 형 지금 스윙하는 것 같죠?
어. 오케이.
이게 뭐, 봐봐. 스윙을 하는 것 같은데 맞을 때 그냥 이게 끝난다니까. 이건 아니라니까. 이걸 맞으면서 나가라니까. 그래야지 공이 길게 나간다니까. 어, 그런 식으로 나가서 임팩트를 해야 된다고. 어, 그래서 투바운드가 되지.
음.
형은 지금 순수 요 손목만 써서 공이 안 가는 거예요. 소, 손목만 써서.
한 번만 써봐.
어, 내가 원래 이 스윙이랑 같이 하면서 소, 손목을 써야 돼.
어, 서브 좋아지겠는데?
스윙하고 같이 해야 돼.
어렵다. 이게 서브가 세상 어렵다.
봐봐요. 게임할 때는 스윙만 하는 거예요. 손목을 안 쓰고.
음.
그러니까 형이 게임할 때 보면 전부 다 이렇게 하니까 다 나오지.
음.
서비스는 다 나와. 하나도 짧은 게 없어.
투번 되는데?
어? 어?
서브할 때, 시합할 때 투번도 나오, 나오잖아.
투바운드. 형 투바운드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거, 거의 안 나와요.
아, 그래?
그리고 서비스 자체가 다 이런 식이야.
오케이.
어.
어.
근데 왜 그러냐면 지금 보니까 밑에 치는 것도 있고
음.
게임할 때는 임팩트가 하나도 안 줘요. 이, 이 동작을 하나도 안 해.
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쳐.
음.
근데 지금은 말 그대로 손목만 쳐. 두 가지를 합쳐야 돼요.
아.
형이 이게 밀고 나가는 거랑 지금 쓰는 거랑 이게 손목만 쓰는 거랑 이렇게 해서 같이 써야지 나가, 공이.
음.
이 스윙을 이렇게 좀 같이 해야지 이렇게 나간다, 이런 식으로. 봐, 이거는 완전 손목만 쓰는 거지.
아.
공이 서비스를 형이 서비스할 때 탕, 탕, 다다다다 이렇게 서비스를 못 넣는다니까, 게임할 때.
음. 나가야 돼.
넣기가 어려워요. 이거를 밑에서 당겨서 쳐야 되기 때문에 그 동작은 어렵다니까. 그거는 이제 진짜 선수들이 맨날 서브 연습을 그렇게 막 하루에 막 세 시간, 네 시간 서브 연습 하지 않아서 그 감이 잘 안 와요. 그래서 대부분 다 서비스 그냥 이렇게 넣는 거야.
오케이.
어, 근데 제가 밑을 파지 마. 그냥 했을 때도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서브를 넣어야 돼요. 어, 그냥 약간 눕혀서 그냥 이렇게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써요. 밑을 파지 말고. 맨날 뭐 서비스 하면 이렇게 파고 게임하면 그냥 밀, 밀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그 미는 거에서 손목을 써야 돼요.
음.
알죠?